그 자리에 맞는 승률을 유지 못하면 불문이래요. 그냥 내려와요.
일종의 계급이군요.
대략적으로 승률이 한 60% 이상 정도 같더라고요. 예, 예.
최소 그 정도 이상은 돼야 이제 박수치고 보는 거지.
한국처럼 토너먼트를 통해서 천하장사 한 명 딱 뽑는 게 아니라 몇 전 몇 패를 계속 유지하면 등급이 계속 올라가서 이 정도를 계속해서 유지한 선수면 요코즈나급이다가 되는 거예요.
스모 협회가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어떤 선수의 몇 년 동안의 경기를 체크를 해가지고 승률이 많고 그 다음에 결정적 요코즈나 되려면 이제 전체 대회에서 우승을 해요. 그런 사람을 최고의 격인 요코즈나 격이다. 그럴 때 이제 심사를 해서요, 요코즈나가 탄생합니다.
그러면은 요코즈나는 한 시대에 한 명만 있나요? 그러면 아, 여러 명 있어요.
지금 여러 명이 있습니다.
1년에 요코즈나가 한 10명에서 20명 가까이도 나올 수 있겠네요.
그렇게 탄생한 게 6개 대회가 있는데 홀수달에 오즈모라고 해서 이제 가장 큰 스모 경기가 있습니다. 그 대회 우승을 연속해서 한 달 아니면 최소한 6차례 중에서 3차례를 천하장사 했다. 그런 사람들은 이제 실력이 인증된 거니까 협회에서 이제 회의를 해가지고 아, 이 인물은 요코즈나로 승격.
몇 명이 탄생할지는 아무도 모르네요.
네, 아무도 없죠.
그러니까 어떤 압도적인 강자에게 주어지는 이게 명예직인데 그 압도적인 실력을 유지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한다.
네네네.
아.